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3단원 소수와 소수의 나눗셈 되돌아보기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해결해 보도록 하죠. 자, 봤더니 3458 나누기 4는 864.5다. 요거를 이용해 네모 안에 수를 써 넣으라는 거죠. 자, 보니까 이거 뭡니까? 자, 소수점 이동이네. 자, 소수점 개수를 세서 왼쪽으로 갈 것인지 또는 오른쪽으로 갈 것인지 요것을 정하는 거죠. 한번 보죠. 자, 여기서 봤더니 비교를 해보면 결과값이 여기에서 여기로, 자, 어떻게 됩니까? 0.1배 됐죠. 0.1배. 4는 그대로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누어지는 수가 0.1배였다는 얘기죠. 자, 0.1배였으면 왼쪽으로 한 칸. 자, 그래서 결과값을 써보면, 자, 결과값은 3458에서 왼쪽으로 한 칸이니까 345.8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그냥 계산하면 되죠. 자, 그러니까 8, 8에 64죠. 그럼 먼저 64가 됐기 때문에 0으로 떨어졌다는 얘기고, 보면 여기가 4니까 이건 그대로 내려온 4겠죠. 그래서 여기는 4가 되고, 자, 6, 8에 48 하니까 여기가 48이었겠죠. 그래서 얼마에다가 48을 빼면 여기 64가 돼서 0으로 떨어지느냐, 이 부분이죠. 54가 되겠죠. 54에서 48을 빼면 6이니까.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44, 48, 그 다음에 6, 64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 자, 아래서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면서 계산을 하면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3번 5,000원으로 리본 4m를 살 수 있다. 자, 1,000원으로 살 수 있는 리본은 몇 미터인가요? 자, 5,000원. 자, 4m에 5,000원이야. 자, 그러면 자, 1,000원에는 얼마를 쓸 수 있을까요? 1,000원. 자, 그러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자, 4m를 5로 나누면 되겠죠. 5,000으로. 4m를 5,000으로 나누면 되겠다. 자, 1,000원으로 물어봤으니까 여기 단위를 1,000으로 바꾸죠. 자, 이렇게 해보죠. 자, 4 나누기 5로 해서, 그래서 여기를 단위를 1,000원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5분의 4,000원이 되겠죠. 1m다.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자, 10분의 8이니까 0.8m가 된다.
자, 됐습니다. 자, 몫을 어림하여 몫이 1보다 작은 나눗셈을 동그라미 해라. 자, 몫을 어림해서 몫이 1보다 작았다. 자, 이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자, 그러면 자, 1 나누기 1은 뭐예요? 1이 되겠죠. 자, 1 나누기 2는 2분의 1입니다. 2 나누기 1은 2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자, 나누는 수, 자, 나뉘는 수. 자, 이게 크면 어떻게 됩니까? 1보다 크다. 자, 반대의 경우는 1보다 작다가 되겠죠. 한번 해보죠. 자, 계산을 하면, 자, 1에서 2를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자, 0.5 얼마가 되겠죠. 근데 0.24가 더 붙어 있으니까 0.5보다는 큰 어떤 수겠다. 근데 2보다는 1보다는 작겠다. x가 되겠죠. 자, 3에서 3으로 나눴는데 그럼 1이죠. 근데 0.24가 있으니까 1보다 크겠죠. 자, 1보다 작은 나눗셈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맞았죠. 자, 여기는 1보다 크니까 작고, 자, 7에서 5로 나누면 1보다 크고, 그러니까 안 됩니다. 자, 2에서 2를 나누는데 0.74가 더 있으니까 1보다 크겠죠. 자, 2에서 3을 나누면 1보다 작죠. 자, 6에서 5를 나누면 1. 얼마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틀렸다. 자, 3에서 2를 나누면 1보다 크겠죠. 4에서 3을 나누면 1보다 큽니다. 자, 4에서 5를 나누면 1보다 작죠. 자, 그래서 요 세 가지가 되겠다. 됐죠? 3단원 소수의 나눗셈 되돌아보기 두 번째 시간 문제 해결해 봤습니다.